남자 가수 그룹 부문 수상자는 샤이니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샤이니는 이천십 년 루시퍼, Hello 등의 노래를 히트시키면서 뛰어난 외모와 가창력을 겸비한 아이돌 그룹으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정말 이름처럼 무대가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샤이니 여러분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 샤이니가 이렇게 어, 좋은 공간에서 상을 받게 됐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도 정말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에 계신 김영민 사장님께 한 번 더 이 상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